암울한 도시를 가로지르는 적개밖에 알려고 나갑게 미래를 향해 트로피케 지구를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갖는 힘은 파워 조용한 주행 속삭임이 들린 그 순간 정신 넘치게 위로 나가는 발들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엄청난 소식 들고 왔습니다. 바로바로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천이십오 점 이에 숨겨진, 그러니까 공식 릴리즈 노트에는 없었던 진짜 변화들, 오늘은 이걸 속속들이 알려드릴게요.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아니 업데이트 됐다면서 뭐가 바뀐 건데? 하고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속이 뻥 뚫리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먼저 이번 이천이십오 점 이 업데이트는요, 올해 테슬라가 내놓은 첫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입니다. 공식 릴리즈 노트엔 사이버트럭 와이퍼 개선, 실내 레이더 지원, 그리고 제삼자 충전기 사전 예열 기능 같은 굵직한 내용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근데 말입니다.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릴리즈 노트엔 빠졌지만 실제 차량에 적용된 숨겨진 변화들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 테슬라 차주분들 중엔 기능 하나하나에 민감하신 분들 정말 많죠. 자기도 모르게 차량이 바뀌었는데 뭘 바뀐지도 모르고 쓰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꼼꼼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께 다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토파일럿 경고창 변화. 혹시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쓰시는 분들 중에 경고창 위치가 바뀐 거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예전엔 하단에 작게 뜨던 경고창이 이제는 화면 상단에 투명한 직사각형으로 딱 뜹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운전 중엔 시선이 아래쪽까지 안 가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경고를 놓치기 쉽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엑셀을 밟고 있을 때 오토파일럿이 브레이크 안 밟는다고 경고 뜨잖아요. 그거 이제는 화면 위쪽에 딱 떠서 안 놓치게 해줍니다. 작은 변화지만 운전자 입장에선 진짜 체감되는 업데이트예요. 두 번째는요, 슈퍼차저 이용 후 자동 알림 기능. 예전엔 충전하고 나서 도대체 얼마 나왔지? 하고 직접 설정 충전 들어가서 확인해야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충전이 끝나면 바로 알림으로 슈퍼차저 이용 요금이 딱 뜹니다. 장소, 충전량, 총 금액, 킬로와트당 단가까지 다 보여줘요. 진짜 깔끔하고 편하죠? 요즘처럼 전기 요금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시기엔 이런 투명한 정보 제공이 진짜 필요하죠. 자, 이번엔 타이어 공기압 카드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모델 쓰리과 모델 Y 유저분들 주목! 기존에도 각 타이어의 공기압 수치는 보여줬는데요. 이제는 왼쪽 하단에 권장 공기압까지 같이 나옵니다. 이거 은근히 필요했죠? 기온 바뀌면 공기압도 달라지는데 적정값 모르고 그냥 두면 연비에도 영향을 줘요. 안전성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건 정말 환영할 만한 업그레이드와. 자, 다음은요, 좀 더 테크니컬한 내용이에요. 서비스 모드에서의 변화들. 정비소 가거나 셀프 정비하시는 분들께는 필수 정보입니다. 일. 브레이크 번인 절차 변경. 구형 모델 S랑 모델 X만 해당되지만요, 기존엔 거의 정지할 정도로 속도를 줄여야 했던 번인 길들이기 작업이 좀 더 부드럽게 바뀌었어요. 시간도 절약되고 부담도 줄겠죠.
충전 포트 보정 절차 추가. 모델 쓰리 모델 Y 사용자분들 중에 충전 포트 교체해보신 분들 계시죠? 이제는 서비스 패널에 문 센서 보정 절차랑 포트 잠금장치 보정 루틴이 딱 추가됐습니다. 예전엔 이게 복잡했는데 이제는 공식적으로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차량 관리에 큰 도움 되겠죠? 삼. 신규 시그널 뷰어 패널 등장. 에이엠디 라이젠 칩셋 탑재된 차량에서만 가능한 기능인데요. 이건 진짜 고급 기능입니다. 여러 개의 신호값을 그래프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차량 상태를 시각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다니 진짜 엔지니어링 느낌 팍팍 나죠? 다만 신호 중 하나라도 끊기면 그래프도 멈추니까 신호 연결 잘 확인하셔야 해요. 사. 노이즈 레코딩 패널 개선. 사이버트럭 전용 기능인데요. 차량 내에서 이상 소음 녹음할 때 녹음 시간은 삼십 초로 줄어들었고 다운로드 안정성도 좋아졌다고 해요. 이거 사실 서비스 센터에서 소음 문제 troubleshooting할 때 굉장히 유용하죠. 시간도 단축되고 오류도 줄었다니 좋은 변화죠. 자, 여기까지가 이번 이천이십오 점 이 업데이트의 숨겨진 변화들입니다. 공식 릴리즈 노트에는 없는 말 그대로 은근히 중요한 기능들이죠. 이런 정보들은요, 특히 테슬라 오너분들께 정말 유익합니다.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인데 알고 있으면 운전도 차량 관리도 훨씬 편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 팬이라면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이슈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사이버트럭 전체 리콜 소식이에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리콜 뉴스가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껏 알 수 없었던 사이버트럭의 정확한 판매량까지 공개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와우, 이거 진짜 대단한 일이죠? 일단 사건의 발단은 바로 이겁니다. 사이버트럭의 cant rail 부품 문제가 발견됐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차량 창문 바로 위쪽에 있는 얇은 금속 트림이에요. 사이버트럭 특유의 각진 디자인을 완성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외관 부품이죠. 근데 이 부품이 어떻게 문제가 됐느냐? 자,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접착제. 이 부품은 지금까지 볼트 하나와 자동차 전용 접착제로 고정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접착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더위와 추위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다 보니까 점점 딱딱해지고 부서지기 쉬운 상태로 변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차량에서는 이 cant rail이 똑 떨어지거나 아예 부러지는 사례도 나왔다는 거예요. 와, 이거 꽤 심각하죠? 사실 이 문제는 예전부터 조용히 지적되긴 했었어요. 하지만 테슬라가 생산 초기 단계에서 접착제 도포 방식을 개선하면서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된 줄 알았죠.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결국 테슬라는 자체 엔지니어링 조사까지 진행했고요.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공식적으로 전량 리콜을 발표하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나왔죠. 바로 이번 리콜을 통해 우리가 처음으로 확인한 사이버트럭의 누적 판매량. 테슬라는 그동안 사이버트럭 판매량을 따로 공개한 적이 없어요. 항상 모델 S, X 세미 트럭이랑 같이 기타 모델이라는 묶음으로 발표했거든요. 근데 이번 리콜 덕분에 정확한 숫자가 드러났습니다. 그 숫자 무려 사만 육천구십육 대 맞습니다. 지금까지 총 사만 육천구십육 대의 사이버트럭이 고객에게 인도된 거예요. 그리고 그중 약 일 퍼센트 그러니까 약 사백육십 대에서 실제 문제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테슬라는 밝혔어요. 참고로 현재까지 이 문제로 인한 보증 수리 건수는 백오십일 건이고요. 다행히도 충돌이나 부상 사망 사고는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리콜은 어떻게 처리되느냐? 아, 여기서부터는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테슬라는 기존의 cant rail을 완전히 제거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부착된 신형 cant rail 부품으로 교체해준다고 합니다. 이 새 부품은요, 단순히 접착제만으로 고정되는 게 아니라 내구성이 훨씬 높은 구조용 접착제와 함께 고정 너트가 추가로 들어가고요.
내부 구조에 용접된 스터드까지 더해져서 강도와 안정성이 대폭 향상된다고 해요. 쉽게 말하면 예전엔 양면 테이프로만 붙여놓은 액자였다면 이제는 못질에 본드까지 한 상태로 바꾸는 거예요. 이 정도면 다시는 떨어질 일 없겠죠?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사이버트럭 오너분들 중에서 차량을 wrapping했거나 표면 코팅을 해놓으신 분들 이거 중요합니다. 오, 왜냐? 이 리콜 수리는 기존 cant rail 부품을 통째로 제거하고 완전히 새 걸로 교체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존 wrapping이나 코팅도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즉 다시 새 부품의 wrapping을 재시공해야 해요. 문제는 이 재작업 비용은 자비로 부담해야 한다는 점. 현재 기준으로는 테슬라가 서드 파티 업체를 통한 wrapping이나 코팅에 대해선 보상하지 않고 있어요. 다만 만약 테슬라 공인 프로그램을 통해 wrapping하셨다면, 그러니까 테슬라 프로모션이나 테슬라 랩센터에서 작업한 경우에는 해당 서비스 센터에 문의해보시면 재시공 가능 여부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식 가이드라인이 없긴 한데요. 리콜 관련이니만큼 뭔가 대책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여러분, 이번 리콜은 단순한 부품 교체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사이버트럭의 품질 관리와 생산 개선, 그리고 테슬라의 리콜 대응 시스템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사례거든요. 앞으로 사이버트럭 타고 계신 분들은 리콜 공지 꼭 확인하시고 wrapping이나 코팅 문제도 미리 체크해보세요. 그리고요, 이처럼 알기 어려운 테슬라 이슈 숨은 정보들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진짜 유용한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이고 더 흥미진진한 테슬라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